여기는 경남 창녕군 길곡면 상길이라는 동네입니다. 여기에는 어, 상길 마을회관 앞이 여기입니다. 어, 우리 마을을 소개하자면은 어, 봄에는 땅두릅, 땅두릅으로 유명하고요. 또 어, 요즘에는 단감, 정말 청정지역입니다. 저기, 제가 여기에 이사 온 지 이제 일 년이 되었는데요. 공기도 너무 좋고요. 어, 어, 인심도 너무 좋고 어, 청정지역이랍니다. 단풍잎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네요. 땅두릅 특화 단지라고 되어 있네요.